와, 나 진짜 대리큐브 대리강화 개 잘하는 것 같아. 왜 맨날 내 거만 안 되지?
팡이요.
자, 녹화를 시작하고요. 시청자분 한 분이 귓말로 오열을 하셨습니다. Additional 큐브 사백 개째 유니크에서 레전더리가 안 됐대요. 제가 좀 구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Additional 큐브 사십오 개 남았대요. 일단은 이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Luck 육천칠백 레벨 이백일이고요. 근데 additional 큐브를 사백 개를 쓰셨... 오백팔십? 메이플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셨네? 어? 부잔데? 메린이는 맞는데 돈 많은 메린이네. 그 실례가 안 된다면 통장 잔고 물어볼 직작을 하고 있던 거예요?
아쉽다유.
삼천인데 오백을 어디다 박았어요? 이 무기에 얼마 박았어요? 보조무기 엠블렘에만 천억? 보조 무보엠만 천억 쓰-, 썼다고요? 보조무기라 보조무기 경매장이 좋은 거 많을 텐데 아이템을 좀 이상하게 맞추시는 것 같은데 너무 돈, 돈을 막 날리시는 것 같아요. 저처럼. 일단은 경매장 가서 월장석 선추 한번 검색해볼게요. 이런 거 놔두고 차라리 갖고 있는 금액으로 이제 메소마켓 해가지고 그런 거 사는 게 맞는데, 아우, 이거 보조무기 큐브 하시는 거 아니에요. 이거 보조무기는 쌍레전드리를 사서 하는 게 맞는데 직접 큐브 할 거면은 엠블렘에 하는 게 맞고요. 초선도 와 물량 이런 것도 많네. 에디 공공대매 이런 것도 있는데, 물론 직작을 해서 운이 좋으면은 이득을 볼 수는 있는데, 본주님 엠블에다가 질러볼까요? 저는 개인적으로 엠블렘에 하는 게 맞고 보조무기랑 무기를 그냥 메소를 모아서 사는 게 어때요? 잠재 완벽한 거 알아서 해주세요. 네, 일단은 요거 additional 남은 거 이거 엠블렘에다 박을게요. 유니크 빨리 가면 그래도 개이득이라. 제가 그래도 대리큐브는 항상 잘 됐기 때문에 전적으로 믿으시면 됩니다. 자, 심폐소생술 들어갑니다. 사실 사십오 개로 유니크만 떠도 개이득인데 하, 등업이 안 됐네요. 네, 사십오 개로는 솔직히 좀 무리고, 자, 한 세트만 더 사서 해보겠습니다. 한 세트만 해보자. 한번 뛰어봅시다. 유니크.
안녕히 계세요.
고생하셨습니다. 어우, 안타깝지만 그 내일 한번 신청해주세요. 네. 혹시 과금하다가 데이신 분 있으세요? 살려드립니다. 비제이분이 가장 심한 것 같은데 닥쳐라. 아, 유잠 십일 트 만에 유니크 갔는데 불큐 삼백사십 개 유니크? 와, 진짜 크게 데이셨네. 좀 심한데? 아, 근데 가끔 이런 분들 있긴 해. 삼백사십 개면 얼마지? 칠십 정도? <gasps> 여러분, 내 방송에서 내가 몇백씩 받고 이러니까 이게 적은 금액으로 보이는데 아니야. 십만 원도 되게 큰 돈이야 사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십삼 성 맛만 보자 그만하세요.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루나 서버시고 이백삼십팔에 만 구천팔백이고요. 어디에다 박았어요 불큐를? 앱솔 오셋에 아케인 무기 하려고 하다가 어, 무기는 좋으시네. 무기 좋은 거 사셨네. 장갑 안 낀 거요? 아, 장갑 바꾸고 있어요? 아, 장갑 크크 띄우고 싶어서? 오십사에 육 퍼센트 추업에다가 직작을 하고 있다. 진짜 미쳐버리겠다. 그러니까 물량 있는데 크크 장갑 왜 직접 만들어요? 레전만 띄워서 크뎀 한 줄, 럭 한 줄만 쓰려고 했어? 아, 그러면은 할만하지. 난 또 크크 띄우는 줄 알았네. 일단은 크크 노리는 거 아니면은 할만해요. 본주님 불큐 조각 삼백육십이 개.
진짜 삼백사십 개 하셨네. 이분 진짜 찐이다. 아, 오, 제가, 제가 구원해드릴게요. 두 셋만에 레전 띄워보자. 반짝 반짝. 이십사 개로는 빡세긴 한데 일단 해보는 거지. 아직 모른다. 아직 몰라요. 본주님 아직 몰라요. 마지막 한 세트 해보죠. 본주님 혹시 더 충전 의향이 있으세요? 원래 십만 원도 안 하려고 했는데 내가 대리한다 그래서 맡긴 거예요? 본주님 이걸로 좀 평균 회귀 좀 해봐도 돼요? 아, 만약에 평균 회귀도 못하고 날리면은 제가 채워드릴게요. 아, 채워드릴게요 제가 어떻게든. 아, 앱솔은 이십이 성 더 싸다고? 그러네, 생각해보니까. 일단은 제가 매수를 좀 썼어요. 일단은 제가 한 세트 한번 지원을 해보겠습니다. 매수를 썼으니까. 두 셋만 해주자. 그럼 너가 해줘라? 너가 이 캐릭으로 선물해줘라? 아, 십만 원으로 레전 무리네. 아, 이분 너무 안타까워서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. 레전을 안 가네.
오늘 심폐소생술 성공률 실화야. 자격증 취하해야겠어 형.
그러니까 오늘 좀 안 되네. 아니 근데 십만 원 심폐소생술은 좀 힘들어요. 이건 인정해야지. 그렇지! 레전 띄워드렸습니다. 삼백오십 개 질러가지고 레전 안 뜨셨다는데 크리 올텐 유퍼 축하드립니다. 축하해요 본주님. 한 명 살려드렸다. 그래도 적은 금액으로 살려드렸다 진짜로. 어떻게든 이득 보려고 하지 마세요. 저 무조건 충전해주는 거 아닙니다. 진짜 대이신 분만. 메린이 컨텐츠 아닙니다. 현질을 하는데 세게 되어서 진짜 너무 고통받으시는 분들, 이 지금 큐브 대리해주는 거예요. 대리. 큐브 대리, 강화 대리, 심폐소생술. 제가 그래도 대리 큐브는 좀 잘하는 편이어서.
형님 제가 아는 형이 메이플에 십팔억 쓰고 많이 되었는데 좀 한마디 해주세요. 너무 불쌍하네요.
어, 그분 힘내세요. 이천백억 이십일 성? 뭐가 이천백억 이십일 성이에요? 어디에? 장갑 아케인이요? 통장 잔고가 얼마세요? 이십칠만 원 남았다고요? 이십일, 이십이 강화 버튼 해달래? 어, 씨. 아, 그래 살려드리자. 예, 자신감 있게. 내가 누구야? 팡이웨야. 통장 잔고 이십칠 남으셨고 이천백억으로 이십일 성. 와, 야, 나만큼 데이시는 분들 많네.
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진짜 이게 운빨이라서. 아유, 제니스시고 레벨 이백육십칠이시네. 요거예요, 이천백억. 와, 이거 얼, 언제 날리신 거예요? 여태 누적인가요? 아니면은 막 하루 만에 날린 건가요? 강화 이벤트 때? 아이고, 강화 이벤트 때 이천백억이요? 이십이 성을 못 갔어요, 강화 이벤트 때? 자, 깔끔하게 한 명 살려보겠습니다. 이천백억 들었다고 하는데 무조건 성공하겠습니다, 본주님. 내리고요. 안 터졌고요! 본주님 축하드립니다. 쓰리, 투, 원.
일단 본주님 어떻게 할까요? 일단 해볼까요? 고. 일단 말하시는 건 되게 시크하시거든요. 브금 빼. 안 터졌구요! 살려드리자. 쓰리, 투, 원!
어림없는 소리.
아, 씨발. 아, 근데 이거 성공해도 외소가 모자란데? 매포 써서 해달라고요? 일단 오늘 끝장을 보실 생각인 것 같은데. 이건 됐다. 본주님 축하드립니다. 이십이 성! 본주님 어떻게 할까요? 여기까지 할까요? 아, 일단 뭐 터지진 않았고요. 아. 와, 안녕하세요. 와, 시골 민심 감사합니다. 오억 지원, 코잼 스무 개 지원, 아이고 감사합니다. 어우, 삼억, 와, 십억 생겼습니다. 본주님 진짜 이십이 성 진짜 기원합니다. 아우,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. 나중에 저분들한테 잠, 감사 인사 전해주세요. 제발. 자, 본주님 이천백억 만에 이십일, 이십이 성 못 띄우신 장갑 제가 해냈습니다. 바로 공개합니다. 쓰리, 투, 원. 아, 씨발. 아, 이거 좀 아니지 않냐? 이십일에서 이십일을 몇 번을 했는데 이게 안 붙어? 아, 본주님 스탑 할까요? 어떻게 할까요? 가고 싶은데, 아, 가고 싶어요? 아이고, 정원꾸님 또. 와, 감사합니다. 시골 인심. 또 이렇게 또 안타까워서 또 지원해주신 분들이 많으시네. 어우, 이어 우리 제비꼴마님, 아, 감사합니다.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. 하, 진짜 존나 안 되네. 야, 여러분 이천백억으로 이십이 성을 안 가잖아? 진짜 본주님 입장에서는 존나 짜증나서 이제 못해요. 트라우마 걸린다니까? 어떻게 해드릴까요? 이거 불안하시면 여기까지 하는 것도 괜찮고, 예, 본주님이 선택해주세요. 제가 어떻게 말을 못하겠네. 복구만 할까요? 어떤 복구요? 이십일 성 복구요? 아니, 복구만 할 거면 그냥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고, 네, 어차피 본주님 이십일 성 갖고 있어도 이십이 성 하실 거잖아요. 아, 진짜 띄워드리고 싶은데. 아, 진짜 제발. 일단 이십일 성. 일단 여기 단단해서 내가 여기서 하는 거야. 사천만 원만 주실 형님 계십니까? 아, 일억 고맙습니다, 셰리프님. 안 터졌구요. 아, 이번에 각이다. 느낌 온다 이제.
버전님 이십이 성 축하드립니다. 아, 축하드립니다. 오늘도 한 명을 살렸다. 전부 이십이 성 완성하셨어요? 아우, 축하드려요. 지원해주신 분들 다 어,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아유, 고맙습니다. 이십삼 성 만만 못해 개새끼들아. 뭐만 하면 이십삼 성이야 이씨. 자, 이제 아, 아까 우리 십만 원 무과금 하신 십진님 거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 처음에 사백 개를 못 가신 분, 예, 더 충전을 했다고 합니다. 이분 거까지 기가 막히게 한번 살리고 가겠습니다. 오십삼 개 추가네요. 유니크 레전더리까지 이걸로 가면 진짜 완전 개이득인데. 지금 이분 것만 유일하게 지금 실패를 했어요. 엠블렘은 무조건 직작을 해야 되는 거라 좀 잘 떠야 되거든요. 아, 보조님 일단은 아, 일단 유니크 왔어요. 레전까지 가면 진짜 나이스인데 열여덟 개로 레전 가면 진짜 주작이에요. 아니면 공포 두 줄? 일단 이렇게 멈추죠. 아, 그래도 무과금은 아니셔서 아, 다행이다. 나쁘진 않아요. 나쁘진 않아요. 레전 안 가주나. 반짝 반짝. 하, 예, 제가 해드린 건 일단은 평균인 것 같고요. 일단은 유니크 띄운 것 자체가 딱 중간. 일단 오늘 그래도 나쁘지 않았네요. 심폐소생술. 혹시 또 힘드신 분 계세요?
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강화하다가 몇백억째 못 가고 있다 이런 분? 아, 과금 권유 방송 아닙니다. 원래 알피지 게임이 그런 건데. 니거나 좀 살려요. 나 망토 이십이 성 봤어 임마. 탈벨 육백억째 십이 성 못 가고 있는 분 누군데? 탈벨 하면 팡이요지. 탈벨 전문가입니다. 아, 지금 십 성이에요? 두 번만 누르면 되네. 아, 원투로 십이 성 하자. 탈벨 십이 성 쉬워요. 전 이미 몇십 개 만들었어요. 할만해요. 이십이 성 다는 것보다 쉬워요. 더 이상 지를 돈이 없어요. 본주님 마지막이라고요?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매수 백억을 준비하셨고 탈벨 십이 성 달다가 와, 이 점 삼삼 퍼센트네요. 탈벨 십이 성 가다가 육백억 쓰시고 이제 마지막 매수래요. 이제 더 이상 없대요. 제가 단 두 걸음 바로 뛰어드리겠습니다. 자, 심폐소생술 들어갑니다. 본주님 전적으로 저만 믿으세요. 바로 갑니다. 내리고요. 본주님 공개합니다. 쓰리, 투, 원 갑니다. 갑니다. 저러 let's go 팡이 심폐소생술 클래스 one kill. 아, 본주님 축하드립니다. 십이 성. 역시 탈벨은 팡이요. 아, 본주님 축하드려요. 한 방에 됐습니다. 한 방에. 와, 나 진짜 대리큐브 대리강화 개 잘하는 것 같아. 왜 맨날 내 거면 안 되지? 아, 축하드려요. 자, 오늘 심폐소생술 아 레전드 한번 찍었네요. 본주님 기분이 어떠세요? 육백 원 날리고 한 방에 십이 성. 아, 축하드려요. 자, 이렇게 우리 심폐소생술 컨텐츠 해봤고요. 자, 녹화를 종료합니다. 다음에 한번 날 잡고 심폐소생술 컨텐츠 방송 시작할 때부터 하죠. 네, 제가 컨셉 잡고 의사 가운 입고 의사 가운 입고 의사 가운 하나 주문할게요. 제 흰색 장갑 끼고 컨텐츠 한번 잡고 할 테니까. 아, 말 나온 김에 지금 주문할게요.
혁진이 간호사복도 주문해주세요.
혁진이 간호사. <laughs> 오케이 오케이. 야, 간호사복은 개비싸. 아니야 아니야, 큐브 손실이야. 나만해 나만해.